어떤 게 쉬우세요? 구독하기? 좋아요 눌러주기? 쉬운 거 하나만 눌러주세요. 정말 고맙습니다.
자, 7 one pair를 못 버리겠다. 모양에 대한 끌림이 강했는데 콜, 뭐 하나. 7 triple 합. 오우, 야, ten triple이잖아. 쟤는 사람 인생 모르는 거야. 25억 한번 투자해보자. 한 장이 7 또는 9 또는 2 또는 K 안 떴잖아. 죽습니다. 액면 못 이겨요, 제거. 오케이. 저 친구는 안 된 거죠. 저게 그 액면에 떠버렸으니 저도 액면에 떠버렸고, 저 양반이 액면에 안 떴으면 저 막 질렀을, 저는 triple 갖고 막 안 질러요, 사실은. 이렇게 하트 꼼쳐, 하트 꼼쳐. 이렇게 one pair 기념으로 첫 하프는 부담 없어요. 쌓인 돈이 뭐 얼마 없는데. 자, 이러주면 또 하프 괜히 8억의 절반 4억 가지고 또 생색 내는 거죠. 멋있어 보이잖아요. 자, 9 triple이냐. <laughs> 다 운 지지리도 없지. 쌈판에서 또 마지막에 저게 떠버리네요. 999가.
패를 돌립니다.
다 죽죠. 고개 숙이죠. 1, 2, 5 한번 가봅니다. 에이스 꺼내놓고 다이아몬드 숨겨주고요. 1, 2, 3, 4 떠라. 콜. 4 사달라고요. 사주세요. 사자 사주세요. 사주세요. 안 떴지? Die 누르고 있으면 되지 뭐. 응? 하프 한번 쳐볼까? 장난으로? 다 안 죽어요. 예, 왜냐면은 뭐 2판 4판인데 뭐. 예, 민망하죠. 이때는 이제 축하합니다. 빨리 해주고 요렇게 한번 들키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6억짜리지만 좋은 게임이었대잖아요. 이제 상대가 나를 더럽게 못하는 사람으로 봐줄 때, 예, 또 마법이 일어납니다.
분위기 한번 띄워볼까?
별론데 죽겠습니다.
자, 오른쪽 위에는 플러시 또는 스트레이트도 같이 볼 수가 있겠고요. 왼쪽도 플러시, 아, 여기 왼쪽 아래, 아, 오른쪽 아래는 스트레이트 쪽 보고 있죠. One pair잖아. 그 플러시 본다니까. 작은 판 가지고 아웅 다웅 했네요. 자, K K K K K K, 아이씨, K K K J 가져가야죠. 별로야, 별로. 콜 책이니까. 근데 K도 하나 빠졌고 뭐 가봐야 별일 없네요. 너까지 콜 해보자 한번. 통일 한번. 오케이. 자, 카투면 가봄직해요. 하프 한번 눌러줘 볼게요. 네. 죽어. 자, 제 승리로 예상이 됩니다. 많은 긴장을 늦추지 말고요. 오케이. 어우, 7억. 이거 어디다 쓰지? 7억. 큰 돈이 들어왔는데.
패를 돌립니다.
모양 좋고. 자, 에이스 플러시 한번, 에이스 플러시, 다이아 플러시 한번 가보자. 오, 에이스.
콜.
뻥카요. 지금 뻥카. 뻥카입니다. 자, 치면 좀 받죠 뭐. 아이, 진짜 얘가 뻥카했잖아. 얘가 뻥카했잖아. 나 쫄았잖아. 감사합니다. 39억 어디다 쓰지? 갑자기 큰 돈 들어오니까 손이 벌벌 떨려요. 7, 8 말고 에이스. 와우. 8 또는 에이스. 8이 낫죠. 차라리 8집. 에이스 3장 꽂히는 순간 애들 다 죽을 수가 있으니까 8 떠라. 8. 8이 하나 나와 있죠. 2개 나와 있네요. 왼쪽 위에 오른쪽 위에. 모양까지도 좋아. 얘 또 뭐 잡았는데 90JQ 뭐 이런 거 잡았구나. 콜만. 자, 오케이. 에이스 풀 하우스. 쿼터 한번 쳐볼게요. 그냥 질지마 제발. 하프 하나 누가 잡아. 너 플러시여라 제발. 질러. 2 트리플이든지 2 트리플 질러. 에이 참. 아이씨, 많이 먹을 수 있었는데. 삥 쳤으면 애들이 가만있을까? 아니야. 다 패가 안 좋았네요. 네, 애들이 안 좋았어요.
자, 안 좋았어요, 패가. 아, triple이 그나마 버텨주고 돈 벌게 해줬네요. Q one pair. J 들어오면 되죠. Mountain 되고. 자, 뜨기 전까지는 안 질릅니다. J 하나 빠졌던 거 봐뒀고요. 자, 에이씨, 안 떴다. Die. 싸잖아, 싸잖아. 축하합니다.
패를 돌립니다.
이렇게 가겠습니다. 3, 4, 5, 6 떨어져라. 6 들어와라. 6 한 장 나와 있고요. 6 들어와라. 3원이야.
쿼터.
저 센 느낌 줍니다. 자, 쿼터 치겠죠?
빙.
삥. 쿼터 한번 쳐볼게요. 아이씨.
Two pair.
아이씨. 자, 빨리 축하합니다. 빨리. 축하합니다. <laughs> 축하합니다. 민망하잖아. 이런 거 걸려줘도 돼요. 정말이에요. 자, 이제 다음에 제가 막 그 하프 하프 쳐도 예를 들어 full house 숨겨놓는데 들어옵니다. 그러면 안 죽고 들어옵니다. 자, 교육시켜 놓는 거예요. 자, 초반 하프는 부담이 없어요. 절반이니까 1억 5천인데. 자, 콜, 체크, 체크, 체크. 얘는 또,
Die.
야, 니들 먹어라. 아유, 그러면서 쿼터 한번 지그시 눌러보고. <laughs> 내가 먹을게. 아니, 안 먹길래. 니들 먹으랬는데 안 먹길래 아깝잖아. 내가 먹었어.
패를 돌립니다.
고마워. 내 기분이 어떨 것 같아? 좋아요. 푼돈이라도 돈은 좋은 거지 뭐. 들어오면 좋지. 자, K1. Q1이 또 세게 나오네요. 저기 이제 마투일 수도 있겠고. 한번 또 질러봅니다. 이거는 뒤에 가서 뻥카를 쳐보기 위한 지금 수순이에요. 어우, 제 Q봉이구만. 죽겠습니다. Q triple이네요.
이제 애들 죽을까봐 삥 한번 치고 하프 누가 쳐주길 기다리는데 애들도 눈치 깠어요. 자, 얘는 Q triple. 어머, 풀하우스 거봐, 셌잖아. 잘 죽었지? 3봉에다가 2였구나. 어쩐지 세잖아. 너무 너무 눈치채게 했어. 일찍 죽었잖아요, 저는. 그래서 바보같이 너무 막 완장을 다 보여줬잖아. 애들이 다 눈치 깠잖아. 콜.
쿼터.
푼돈 먹었잖아요, 쟤는. 풀 하우스 잡고도. 콜. 자, 아투 되면 이제 또 한번 겨뤄보겠습니다만은. 네, 이거 진짜 싸다, 진짜. 아투죠? 얘가 이제 어떻게 나오나 볼게요. 다른 애들 변했나 안 변했나. 자, 쿼터 한번 쳐주고요. 네, 얘가 먼저 죽네. 고민하죠? 죽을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21레벨 달성을 축하드립니다. 보상이 선물함으로 지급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우,
시작합니다.
뭔가 선물 준대요, 지금. 10J로 가시죠. 어우, 죽어요. 9 들어와라. 9 들어와라. 9 들어와라. 9 들어와라. 9. 9 들어와라. 9 들어와라. 아니면 10J.
쿼터.
10J 중에 들어와라. 쿼터 한 번 더 눌러. 자, 9, 10J. 쟤 뭐 잡았네. 에헤이. 에헤이. 책 받을 생각하고. 아니야, 죽어야 돼. 쟤 뭐 잡았어요. 너 살아라, 제발. <laughs> 내 돈 아니잖아. 살아. 쟤 뭔지 좀 밝혀줘봐. 에헤이. 사람이 간이 그렇게 작아서 웃자니? 내 돈은 싫어. 내 돈 쓰는 건 싫어. 5완 살려주고요. 아유, 에이스 버렸습니다. 어우, 모양 좋고.
체크.
에이스 버려도 뭐
콜.
싸네요, 싸. 싸네, 싸.
다이.
오케이. 카투. 오케이, 애들 약하면 넌 죽어라. 아투 안 되지. 자, 하프. 오, 마지막에 K1, K2 pair 되면서 제가 좀 잡네요. 오케이, 고맙습니다. 14 어디다 쓰지? 이렇게 큰 돈이 들어올 줄 몰랐잖아. 자, 감사합니다.
시작합니다.
자자자자자, 침착해. 8 내놔야죠.
5, 10, J, Q, K. 9나 A. 아구, 아구. 에이스 또는 9. 9가 한 장, 두 장 나와 있죠. 왼쪽. 세 장이네. 에이, 그럼 이건 양빵이 아니지. 예, 이건 소극적으로 가야 됩니다. 왜냐면 양빵이 아니에요. 자, 색깔 빨간. 에헤, 에헤. 죽어줍니다. 그 큰 돈 어디다 쓰실 거예요? 사유 하나하나씩 생각은. 자, 4AK. 자, 버려주고요. 모양 클로바 두 장 꼼쳐주고요. 에이스로 위풍당당하게 대문 지켜주고요. 마원, 오마 트리플. 자, 삥 한번 치는 거죠. 아, 괜히 더 느낌이 이상한데. Q1 잡았으면 보통 쿼터 정도는 쳐주는데. 자, 쿼터 한번 쳐주고요. 이제 Q2 pair로 보겠죠, 애들은. 삥 쳤던 애가 저기 하니까. 자, 쿼터. 고민되지. 아투여라, 넌. 오케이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21억. 아, 이렇게 계속 푼돈 따서는 안 되는데. 푼돈 따서는 안 되는데. 90JQK. 그러니까 아니잖아. 이건 아니잖아. 하프에 놀라서 손 비킬 뻔했어. 어우, 씨. 아, 죽겠습니다. 아니야. 10 들어오면 되잖아. 10 바라보기로 4억 쓰자. 자, 안 뜨면 말고. 말죠? 말지 뭐. 전원 살아있기 때문에 죽어버립니다. 뭐 구원페어로 뭘 하겠습니까? 그래요. 비전 카드들 다 비전 보러 왔다가 비전이 성사 안 돼서 죽었자. 가까운 걸로 가자. 10. 콜. 그래. Q2 쿼터. 얘 뭐 있네. 뭘까? 쟤 트리플이구만. 아닌데 모양인가 보다. 모양. 체크 받을 생각하고 치는 겁니다. 이제 하프 칠 거 알고. 콜 먹어. 트리플이지? 이 자식. 장난쳤죠? 막 질르면 애들이 속을 것 같았죠? 진짜 돈이었으면 속았을 텐데 이거 뭐 광고 한 편 보면 또 보충해주는 데서 뭘 겁냅니까? 그리고 전체 판에 돈이 안 컸잖아. 주려고 던진 건데 내가.
아, 콜. 좋은 편 아니에요. 짝짝 찢어졌잖아요. 지금 10 빠졌고 7 빠졌고 스트레이트 델레도 죽겠습니다. 한 장 남았는데 바라볼 게 없네요. 자, 오른쪽 아래 지금 카투인데 이게 이제 집이 되느냐 아니면은 이제 겁주는 거죠. 저 싸니까 그냥 네 무라 그러고 죽은 거지 진짜 겁나서 죽은 건 아니야. 아이, 무라 무라 이러고. 자, 7 9 5 7 9 7 9 7 9. 예, 스트레이트도 봐야 되니까 5 6 7 8 9 연관 두면서 K 쿼터 한번 질러주고요. 에이, 뭐야. 4 4 체크. <laughs> 쿼터 한번 쳐주는 거야. 괜히 있는 척. 어이씨, 받아버리냐. 축하합니다. 빨리 눌러야 돼. 축하합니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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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되게 그냥 니들 먹으라고 준 거야 이런 느낌 주게. 축하합니다. 쿨하게 막 쿨레 쩔게 쿨레 진동하게. 6 7 8만 와라. 8. 초반 하프 안 세다 그랬죠? 똑같은 하프인데도 세게 보일 뿐이에요. 8, 8, 8. 이제 키우면 안 돼요. 떠봐야 하는 거니까. 짜짜. 안 떴지. 이렇게 비전을 바라보고 가다가 뭐 스트레이트나 플러시나 뭐 바라보고 가다가 아니면 트리플 잡아서 집을 바라보고 가다가 애들이 막 질러서 판이 커지면 죽을 줄 알아야 됩니다. 싸면 가서 거기서 키우더라도. 이렇게 해서 아유, 사원을 찢으면 안 되지. 숨겨놔야지. 이거 봐. 아이씨. 자, 3 떠라. 아니 아니 아니. 10 떠라. 차라리 안 보이게 애들이. 10, 3. 아이씨. 아이씨. 쿼터만 칠게. 왜냐면 키워놓고 3 트리플로 끝나버리면 뒷감당 제가 다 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일단 뜨기 전까지는 이제 이게 저거로 떠라. 어우, 커졌네. 그래도 많이 커졌어. 예. 자, 트리플인데 자. 오, 떴다. 오케이. 자, 삥 한번 쳐봅니다. 누가 하프 감을 겁니다. 아, 감아라. 하프 감아라. 하프 하프. 오케이, 넌 걸려들었어. 예, 걸려들었어. 얘도 지금 걸렸구나 싶을 거예요. 예. 그렇지. 얘가 하프 치고 내가 한 번 더 하프 쳤기 때문에 커졌죠. 확 커졌죠. 좋아요. 삥엔 속았지. 트리플이라서 내가 아주 그냥 다 먹었다 싶었지? 자, 이렇게 하자. 5, 2.
Ten two 쿼터 한번 쳐주고. 이건 그냥 로또 복권 사듯이 그냥 한번 싸니까 6억 까이꺼 뭐 hidden 하나 줘봐. 6억에 한 장 사마. 응? 예, 그 이유는 뭐였죠? <laughs> 이것도 꼬시듯이. 어머, 잡사. 20억 잡사.
시작합니다.
5, 3, 4, 5인데 one pair의 소중함을 저는 알기에 가져갑니다. 이렇게 찢어지잖아요. 쿼터 에이스 박힌 기념으로다가 저 3은 저 오른쪽 위에 하나 있고 확률이 떨어지죠. Ten two 체크. 누군가는 하프 칠 겁니다. 알아요. 쿼터 두 개니까 하프지 뭐. 아닌가? 맞잖아. 25, 25는 50. 쿼터는 25%. 자, 에행, 체크. 애들 반응 보게. 체크는 받든가 죽든가 하면 되니까. Die. 스트레이트인가요?
Two pair.
Two pair야. 왜 그랬어? 황급히 나가죠? 민망하잖아. 오씨, 야, 한 명 왜, 멀쩡히 있던 사람 왜 데리고 나가? 자, 모양으로 맞춰줍니다. 모양. 에헤이, 별론디. 야, 셋인데 빨리빨리 하자. 가. 콜. 얘 별로구만. 에이스만 아니어라. 오케이, 먹었지? 3억 큰 돈 벌었네. 어서 들어오세요.
시작합니다.
아, 또 모양. 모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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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양. 자, 클로버! 짜짜. 좋은 편 아닙니다. 여기서 J 꽂혀봐야 애들 또 죽을 테고, 다른 거 Q 해봐야 좋은 편 아닙니다. 이거. 자, 갑자기 뭐 뜬 것처럼 한번 싸니까 12억 정도 투자하는 거죠. 24억에.
이곳에서 승부를 보겠어.
애들 못 치잖아. 예, 못 치잖아. 자, 하프 한번 더 쳐봅니다. 겁주는 거죠. 겁주는 거야. 좋은 편 아니라 스트레이트 나오면 안 돼. 플러시도 안 돼. 죽어라. 오케이. 너도 죽어라. 죽어라. 죽어라.
이제부터 긴장해야 될 거야.
별로네요. 얘는. 별로입니다. 뭐해. 오케이. 30억 받았자요. 감사합니다.
패를 돌립니다.
자, 마담에다가 요걸 가져가야 되겠죠. 오. 자, Q 들어와라. Q 풀하우스, 마담 풀하우스면 Q 타이트. 마타 한번 가자. 마타 한번 가자.
콜.
자, 여긴 스트레이트 보러 가고요. 마담. 아이씨, 쿼터. 아까 지금까지 막 쿼터 질렀으니까. 죽어라. 아헤, 에헤이, 에헤이. 쟤 뭐 떴네. 에이, 너 죽지 마. 내가 죽을 거야. 제발. 아, 요거 뭐 떴는데. 쟤 스트레이트야, 스트레이트. 플러시잖아. 플러시일 것 같더라니까. 누가 스트레이트래. 플러시일 것 같더라니까.
시작합니다.
아이씨, 빨렸어. 자, 빨렸어, 빨렸어. 빨렸자연. K 버리고요. 에이, 별로다. 별로야. 뭐하니? 어머, 키우지 마. 별로란 말이야, 이거. 안 갈 건데 지금 가는 건데. 사슴 아프게 그러지 마. 모양 좋은데? 콜.
콜.
콜만 해, 콜만 해. 오케이. 어우, 살포시 죽어줄게. 넌 까봐.
다이.
까라니까. 축하합니다.
시작합니다.
자자자자자자. 짠이 내놓고요. 모양으로 가자. K1 쿼터.
하프.
우룩 치면 가봐야지. 뭘 고민해. 왜 그래? 왜 그래, 얘들아.
콜.
빨리 하자, 얘들아. 얘 왜 그러니? 나 얘 쫓아내고 싶어. 내가 방장이었잖아, 이제 보니까. 헐, 쿼터. 겁먹어라, 얘들아. 막 살 떨리지? 덜덜덜덜 막. 오줌 질질 새지? <laughs> 오줌 질질 새지? 자, 보자. 쿼터. 실패하면 괜찮은 거야. 죽어라. 너 별거 아닌 거 알고 있어. 아휴, 니들은 살아라. 난 죽을 테니까.
얘는 죽을 거예요. 얘는 die예요. 오른쪽 살고 나 죽고 그렇게 가자. Die. 쟤 뭐 잡았어요. 예. 치는 거 보면 알잖아. 자, 마지막 판 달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조금 몰아서 치겠습니다. 자, 하트로 모아주고 467. 자, 질러줍니까? 아씨, 질르기엔 너무 패 안 좋은데? 오, 이번엔, 오, 판 클 것 같은 느낌이야. 오, 판 클 것 같은데? 4, 6, 7입니다. 38, 38. 근데 지금 스트레이트 갖고는 뭐 갖다 댈 게 아닌데? 어머, 얘도 이제 hidden 받아본다고. 쟤 아직 뜨진 않았네요. 콜 받은 거 보니까. 근데 다이아몬드가 많이 안 보여요. 하나, 둘, 셋. 제 것까지 해서 3개 나와 있고 제가 4개를 쥐고 있네요. 아, 76억? 아씨, 안 받을래. 안 받을래요. 한 판 더 가볼게요. 이거 말고. 제가 안 떴네. 안 떴어. 예. 다이아 안 들어왔어요. 얘는 근데 패가 또 안 좋네. 얘는 또. 예. 오케이. 얘는 승부수 던집니다. 잔돈털이. Flush 떴네. 떴잖아. 딱 알았어. 이게 굉장하잖아. 아까 잡고 있었네. 사악한 놈. 죽기 잘했죠.
분위기 한번 띄워볼까?
분위기 띄우기엔 사람이 너무 없다. 자, 마지막 판입니다. 하프 막 질릅니다. 안 봐, 안 봐. 그냥 질러. 인생 뭐 있어? 자, 그냥 질러. 하프입니다. 무조건 하프예요. 자, 안 보고, 어머. 오, 하프 질러도 되겠는데. 어머, 뭐야. 어머, 뭐야. 화가 나네요. 한 번 더 갑니다. <laughs> 이거 뭐야. 왜들 이래? 왜 이래? 자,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하기 둘 중에 쉬운 거 하나만 눌러주세요. 잠깐만.
시작합니다.
<laughs> 자, 막판입니다. 이거 하프 막 갑니다. 자, 이번 판. 자, 어우, 8, 90지. 어머, 자, 하프 막 갑니다.
콜,
자, 처음부터 끝까지 하프 갑니다.
콜,
그리고 인사드릴게요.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
콜, 콜,
자, 오씨, 애들 왜 이렇게 세게 들어오지?
하이, 올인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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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해놓은 게 있다 보니까.
콜.
어머. 아, 이게 뭐가 떠야. 죄송합니다. 죽겠습니다. <laughs> 자, 안녕히 계시고요. 다음 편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.